고맙군. 그럼 거사에 대해 의논해보지. 이제 북방군단의 준비가 다 끝난 상황에서 난 거사의 확실한 성공을 위해 동맹군을 불러들일 계획이네. 자네도 잘 알고 있는 수월 평원의 영수들에게 동맹을 요청하려 하네. 비록 좋은 관계는 아니지만 마황 강림을 막겠다는 뜻은 같으니 힘을 합칠 수 있겠지. 아, 그런데 말이야. 진서연과의 마지막 싸움인 만큼 미리 신변을 정리해두는 것이 어떤가? 사부님과 동문들에게 인사를 드린다든가 말일세. 북방 설원으로 오기 전 현담 대사와 천풍에게 자네의 지난 일을 들었네. 원래 자네가 먼저 말을 꺼내기 전에는 가만히 있으려고 했는데. 그렇게 하게. 천명제가 열리는 일시까지는 아직 열흘이 넘게 남았으니 시간은 충분할 거야. 자네가 무일봉에서 돌아온 후 함께 강류시로 진군하세. 그럼 강류시에서 다시 만나세.
어서 오게. 기다리고 있었네.
다시 보니 반갑네.
경례!
폐하와의 대담은 잘 마쳤는가? 나는 자네를 기다리면서 전령들에게 동맹 요청에 대한 내용을 다시 한번 숙지시켰다네. 이 동맹의 성공적인 체결을 위해 자네에게 꼭 부탁할 일이 있네. 바로 동맹 결의서에 수결을 해주는 것이지. 수월 평원의 영수들은 자네를 신뢰하고 있지 않은가? 그런 자네가 수결로서 우리와 함께한다는 뜻을 밝힌다면 흔쾌히 동맹 요청을 받아줄 거야. 미리 작성한 동맹 결의서를 탁자 위에 뒀으니 한번 확인해보고 수결한 후 전령대장에게 건네주게나. 탁자 위에 놓인 결의서에 수결을 부탁하네.
자네만 믿네.
무엇이든 명령만 하십시오.
하명하십시오.
전령들은 대협의 명에 복종하도록.
충성! 황제 폐하께서 대협의 명령에 따르라는 어명을 내리셨습니다. 저희들은 언제 출동 명령을 내리시더라도 바로 시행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최선을 다해 황제 폐하와 대협의 뜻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한시름 놓았군.
명령하신 임무를 빠르게 수행하고 돌아오겠습니다.
정말 고맙네.
충성!
자네의 도움이 없었다면 동맹의 성공은 기대조차 할 수 없었을 거야. 이제 총공격의 때를 기다리다가 고대의 봉화를 통해 알리는 일만 남았군. 고대의 봉화는 나류국의 유산으로 대륙 전역으로 빠르게 신호를 보낼 수 있는 장치라네. 얼마 전 답사를 해서 아직까지 작동되는 것을 확인했지. 그런데 높은 무공을 가진 절정 고수가 아니면 제대로 다룰 수 없다는 문제가 있다네. 하도가 한번 시도해봤는데 잘 안 되더군. 하지만 우리에게는 자네가 있으니 아무 걱정 없지. <laughs> 총공격의 때가 오면 자네가 고대의 봉화를 올리고 동맹군을 집결하는 임무를 맡아주게. 그럼 다른 일은 우리가 처리할 테니 자네는 어서 사부님과 동문들에게 가보게. 내가 좀 알아보니 무일봉에 올라가려면 대나무 마을에 사는 은퇴한 축지술사를 찾아가라고 하더군. 그런 말 말게. 자네의 큰 도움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니까. 혹시 급한 일이 생기면 바로 연락을 취할 테니 마음 편하게 잘 다녀오게나. 또 보세. 마지막 싸움 전 신변을 정리해두게.
걱정 말고 다녀오게나.
마지막 싸움 전 신변을 정리해두게.
걱정 말고 다녀오게나.
어디서 많이 본 얼굴인데. 그래, 어딘가 낯이 익어 보였는데 자네였구만. 몸 주위를 감싸는 기운이 확 바뀌어서 다른 곳에서 봤으면 몰라볼 뻔했네. 나야 늘 그렇듯 마을 사람들의 건강을 돌보면서 잘 지내고 있었다네. 지금도 감기 치료에 쓸 약재를 구해서 왕진을 가는 참이었지. 자네는 그동안 무고했나? 그래, 그래. 예전에 자네가 부상을 입었을 때 귀한 약재를 모두 써서 치료를 해도 생사를 장담할 수 없었는데 지금은 내가 필요 없을 정도로 좋은 기운이 넘쳐 흐르니 정말 잘 되었구만.
고맙긴 의원으로서 할 일을 했을 뿐이네. 그리고 자네는 우리 마을을 구한 영웅이 아니던가. 오히려 내가 더 고맙지. 어휴, 내 정신 좀 봐. 반가운 얼굴을 보니 시간 가는 줄 몰랐군. 왕진 시간이 늦어 서둘러야겠네. 이제 그럴 일 없을 것 같지만 혹시라도 아픈 곳이 있으면 찾아오게나. 다시 만나 반가웠네.
어머나, 대엽!
엄마, 맘마마.
대엽을 다시 뵐 날만 오매불만 기다렸는데 이제야 뵙게 되네요. 우리 근이를 살려주신 분인데 감사 인사도 제대로 못 드려서 늘 죄송한 마음이었습니다. 우리 마을이 충각단의 습격을 받았을 때 대엽께서 우리 아기를 구해주셨는데 기억 안 나세요? 그때는 포대기에 쌓인 갓난아기였지만 하루가 다르게 무럭무럭 자라서 벌써 걸음마도 한답니다. <laughs> 근이 아빠가 떠난 후 잠깐 나쁜 생각도 몇 번 했었지만 이제는 기운내서 열심히 잘 살고 있답니다. 아이고, 제가 쓸데없는 소리를 했네요. 그나저나 대엽의 은혜에 보답을 하고 싶은데 기회를 좀 주시겠어요? 대엽께서 사양하시면 훗날 근이가 모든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 배은망덕한 엄마가 될지도 몰라요. 제사 음식이요? 아, 사부님과 동문들에게 제를 올리기 위해 오셨군요. 그렇다면 제가 정성이 듬뿍 담긴 음식을 준비해서 무일봉에 있는 자경단에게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자의 목숨을 구해주신 대엽을 위해서라면 무엇인들 못하겠습니까? 항상 죄송스러운 마음뿐이었는데 이렇게라도 보답할 수 있어 고마울 따름입니다, 대엽. 근이야, 제가 음식 맛있게 해드릴게요.
맘마? 맘마, 맘마.
해야지.
하하, 아침부터 까치 녀석이 시끄럽게 울어대더니 다 이유가 있었군. 무일봉 복구공사를 살펴보려고 온 건가?
자네의 눈빛을 보니 큰 거사를 앞두고 있는 것 같군. 그렇다면 제를 올려야지. 그렇고 말고. 무일봉이 폐허가 된 것을 알게 된 마을 사람들이 자네의 은공에 보답하고자 추진한 일이라네. 곽칠이 복구공사를 지휘 중인데 자네가 돌아온 걸 알면 아주 기뻐할 게야. 원래는 배를 타고 가야 하는데 오랜만에 내 장기를 발휘해서 무일봉의 용맥을 짚어주지. 이제 힘이 없어서 축지술을 자주 쓰지는 못하지만 실력은 소시적 잘 나가던 시절과 다름없다네. <laughs>
아니, 이게 누구십니까? 대엽 아니십니까? 대엽, 오랜만에 뵙는군요. 정말 반갑습니다. 대엽의 사부님과 동문들을 위해 제를 지내러 오신 것이죠? 조금 전 근희 엄마가 대엽을 위해 제사 음식을 준비했다며 소식을 전해주더군요. 그 소식을 듣고 안채에 제를 올릴 때 필요한 것들을 준비해 두었습니다. 먼저 안채에 가 계시면 제사 음식을 챙겨서 뒤따라 가겠습니다. 어서 안채로 가보시죠. 안채에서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대협. 대협, 제사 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변변치 못하지만 성심을 다해 준비했습니다. 이제 제사상에 음식을 차리시고 예를 올리시면 됩니다. 제를 올리시는 동안 저는 방해가 될 듯하니 물러나 있겠습니다. 사부님과 동문들에게 안부 전해주십시오. 그럼 저는 밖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아따, 그거 참 맛있겠다.
제발 좀.
아이고, 아이고, 따거라.
차례 음식에 손대면 어떡해요? 그걸 못 참아가지고.
아이고, 아이, 그것이 그만 나도 모르게.
배고파.
<laughs> 그래, 이제 다 준비가 되었으니 어서 지내자꾸나. 올해는 막내부터 먼저 예를 올리거라.
그래, 막내야, 막내야, 어서 해, 어서 해.
쟤는 잘 지내셨습니까? 이렇게 든든하고 믿음직스러운 모습을 직접 보시고 대엽의 사부님과 동문들 모두 자랑스러워하셨을 겁니다. 참, 조만간 풍제국에서 거사가 있을 거라는 소문을 들었는데 정말입니까? 역시 그렇군요. 저희도 미약하나마 힘을 보태고 싶지만 오히려 폐가 될까 염려되니 대엽과 자경단장님께서 돌아오실 때까지 복구공사에 전념하겠습니다. 저희 대나무 마을 사람들은 항상 대엽을 응원하고 있다는 것 잊지 마시고 모쪼록 사부님과 동문들의 보살핌으로 무사하시길 바랍니다. 대엽, 몸 건강히 돌아오십시오.